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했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가 거주하고 있는 땅의 사람들인 아모리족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이번에는 미디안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악역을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다 맞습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동네북과 같은 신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하다 피하다 산속으로 숨어듭니다. 동굴로 들어가고 높은 곳에 요새를 만들어야 겨우 생명을 부지합니다. 얼마나 약탈을 당했는지 가축과 양식의 씨가 말랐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메뚜기 떼처럼 몰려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을지 짐작이 갑니다. 다시 부르짖어야 했고 다시 응답받아야 했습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고난 속에 빠지고 목청껏 부르짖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구원하는 일의 반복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사사를 세워주는 대신 예언자를 보냅니다. 먼저 얘기부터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대체 네가 누구냐? 나는 너희들에게 어떤 존재냐? 얼마나 답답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까? 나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종살이 할 때 너희 모든 백성을 구해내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어이없는 표정을 봅니다. 마치 무엇인가 홀려서 넋이 나간 자녀에게 넋두리처럼 쏟아놓은 푸념 같습니다. 나는 네 아버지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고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들로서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을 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거나 요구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을 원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인정하지 않았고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러더니 아모리 족속의 신들을 두려워하더구나. 왜 두려워하게 되었는지 뻔한 일입니다. 이해관계가 얽히면 두렵거나 부럽습니다. 이해관계가 잘 풀리지 않으면 시기심이나 분노에 사로잡힙니다. 그 이해관계란 대개 나의 욕심 때문에 얽힌 것입니다. 아버지가 재벌이라도 궁핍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도 우상을 두려워하며 살 수 있습니다. 내 발로 가출하면 그렇게 되고 내 손으로 호적을 파면 그런 일이 생깁니다. 아버지 유산 받으려면 아버지 말 듣는 수밖에 없습니다.